오늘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물리 수업을 할 건데, 이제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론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번 시간에는 실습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번에 했던 것을 살짝 복습을 해보면 우리 첫 번째로 뭘 배웠죠? 그죠? 전자기 유도 원리에 대해서 배웠고요. 두 번째는 발전기 원리에 대해서 배웠어요. 근데 우리가 전자기 유도 원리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법칙이 하나 있었는데 그 법칙이 무엇인지 한번 말해줄 수 있는 친구가 있을까? 아, 그렇죠. 어, 이제 혜건이가 잘 말했는데 이제 패러데이 법칙이라고 해요. 우리 패러데이 법칙이 간단하게 공식을 적어보면 이젠 E는 N 곱하기 디티분의 디파이가 돼요. 이것은 시간에 따른 자속의 변화로 기전력이 발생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기전력이 발생한다는 것은 전기적 에너지가 만들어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 그것이 우리는 전자기 유도 원리라고 했고, 발전기의 원리는 전자기 유도 원리와 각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발전기의 원리는 전자기 유도 원리를 이용해서 전기적 에너지를 얻는 장치가 바로 발전기이고 그게 발전기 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각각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아, 전자기 유도 원리가 발전기 원리에 이용되는구나 해서 다 같이 이렇게 골고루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아, 그러면 저번 시간에는 이 전자기 유도 원리와 발전기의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되게 자세하게 배웠기 때문에 발전기 원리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더 깊게 배워보고 발전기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우리가 발전기가 되게 익숙해요, 여러분들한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실생활 속에서 익숙한 만큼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한 대표적인 예로 뭐가 있을까요? 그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런 발전소가 있고, 발전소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여러분들 여름에 많이 사용할 선풍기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가 발전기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이 발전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만들어 보면 되게 어, 아주 흥미진진하고 이제 딴 사람들한테 막 자랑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발전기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다와 발전기를 개발할 수 있다, 이 두 가지의 학습 목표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발전기의 원리를 우리가 한 문장으로 간략하게 어, 좀 어, 발전기의 원리가 뭐야 하면은 아, 발전기의 원리는 이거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한 문장을 선생님이 좀 진하게 표시를 해왔어요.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하여 전기 에너지를 얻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발전기 원리를 이렇게 한 문장으로 정리한 것인데, 우리 역학적 에너지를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겠지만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좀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 수력 발전소는 많은 양의 물을 이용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얻는 거죠. 그래서 수력 발전소를 엄청 많은 양의 물을 이제 떨어뜨려요. 그러면 거기에서 발생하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가 있죠. 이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이제 전기 에너지를 얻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 전기 에너지를 이제 한전이나 전력거래소나 이용해서 이제 우리 집까지 쓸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우리가 어, 에너지를 얻게 되는데, 역학적 에너지, 그 역학적 에너지를 어떻게 전기 에너지로 바꿀 것인가. 근데 그 바꾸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발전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이 발전기에 대해서 여기 첫 번째 문장이 어렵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코일의 영구자석이나 전자석을 강제로 회전시켜 시간에 따른 자속이 변화하여 기전력을 발생시키는 장치이다. 여러분이 약간 어렵지만 처음 보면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전자기 유도 원리에 대해서 배웠죠. 왜냐하면 코일에부터 기전력이 발생하는 게 바로 전자기 유도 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렵지만 그래도 익숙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도 선생님이 혹시나 까먹은 친구들이 있을까 봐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보자면, 일단 영구자석은 우리가 뭘까요? 어, 그죠. 아주 어, 영재 학생이 잘 말해줬는데, 우리가 N극과 S극, 빨간색과 그 파란색 자석을 많이 봤죠. 그런 게 시간이 지나도 자석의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이 영구자석이에요. 어, 어, 전자석은 뭘까요? 전자석은 대부분의 친구들이 많이 헷갈려하고 모르는데, 전자석은 원래는 자석의 성질을 갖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전기를 힘에 빌려서 일시적으로 이제 자석의 성질을 띠고 있는 물질을 전자석이라 해요. 그래서 그런 영구자석이나 전자석을 강제로 회전시켜서 이제 시간에 따른 자속이 변화하면 기전력이 발생시키는 장치인데, 이 기전력이 발생한다는 것은 기전력이라는 거 우리 전압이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전압이 발생한다는 것은 전기에너지를 얻는다는 거겠죠. 그래서 아, 이 첫 번째 문제, 문장도 결국은 어렵지만 쉽게 해석을 하면은 결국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하여 전기에너지를 얻는 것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발전소에서 여러 형태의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적 에너지로 바꾸는 거의 유일한 장치이다 라고 하는 게, 모든 발전소라 하면 예를 들어 아까 예시로 들었던 수력 발전소도 있고 뭐 화력 발전소도 있고 원자력 발전소도 있겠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화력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전기적 에너지를 바꾸는 거고, 이제 원자력 에너지 같은 거에는 원료를 태워가지고 얻은 에너지로 전기적 에너지로 바꾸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발전기의 원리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도 배우고 이번 시간에도 배웠어요. 그래서 이 발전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실습을 해볼 건데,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예고한 대로 우리가 모든 삼 인 일 조로 이루어져서 이렇게 자리를 다 배치해 와가지고 아주 수업을 좀 더 간결하고 빠르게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삼 인 일 조로 팀을 이뤘는데, 어, 내가 이 우리, 어, 우리 팀에서 가장 응? 내가 선생님을 도와주고 내 친구를 도와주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손을 한번 들어볼까요? 그럼 지금 손든 친구들이 선생님을 도와주는 이 도움의 역할을 하고, 아, 내가 이 나머지 두 명 친구들 중에서 아, 내가 제일 그만, 그나마 얘보다 똑똑한 것 같다 라는 친구가 조장을 맡아주고, 그 나머지 친구는 이제 이 선생님이 학습지를 나눠줄 거예요. 이 학습지를 채우는 역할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십 분 동안은 발전기를 만들고, 나머지 오 분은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발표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 그리고 이 분은 선생님이 또 팀원 평가하는 종이를 나눠줄 건데 그 팀원 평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도우미 친구들 나와서 선생님이 주는 학습지와 재료를 챙겨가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모두들 학습지를 봤으니까 이제 준비물이 나무 판자, 자석 네 개, 전선 두 가닥, 이 여러 가지 등등으로 발전기를 어떻게 만들어 볼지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고 선생님이 앞에서 시범을 보여줄 테니까 차근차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우리가 여기 만들기 전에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글루건이랑 납땜을 써요. 여러분들이 글루건이랑 납땜은 이제 어, 글루건은 많이 익숙하고 납땜이라는 건 익숙하지 않지만 그 이것은 되게 뜨겁고 열을 이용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안전에 유의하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납땜을 하기 전에는 그 발전기를 여기까지 만들었을 때 선생님께 아, 그러니까 선생님께 한번 보여주면은 선생님이 가서 납땜하는 부분을 도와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번 앞에 나와서 시범을 보여줄 테니 해보고 우리가 이십 분 동안 발전기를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뚝딱뚝딱 만들고, 아, 한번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 음, 아주 잘 만들고 있구나. 음. 아, 글루건 부분이 잘 안 되니까 선생님이 도와주도록 해볼게요. 아, 모든 친구들이 다 발전기를 대부분 만들었어요. 근데 우리가 이 발전기를 만들기뿐만 아니라 실제로 동작시켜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부터 오 분 동안 이렇게 앞에 나와서 아, 우리 팀이 이만큼 잘 만들었어요. 뽐내볼 건데, 우리가 그 전에 나머지 팀들은 어, 자기 조 뚝딱뚝딱 만드는 게 아니라 이젠 얘네가 어, 얼마나 동작을 하는지 시간을 같이 체크해봐서 여러분이 이 확인해보기 이번에 몇 초를 쓰는지 나와 있어요. 그거를 다른 팀들이 측정을 해줘서 말해줘서 이 부분을 쓰는 건데, 이젠 어, 다른 팀은 막 삼, 사 초도 안 돌아갈 수 있고 막 어떤 초는 도저히 멈추지 않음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한번 발표를 해보도록 해볼게요. 일 조부터. 그래서 아, 일 조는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선생님보다 너무 잘해서 음, 앞으로 멋진 전기가 될, 전기쟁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삼 조는 아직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선생님과 이따 어, 더 추가적으로 한번 다시 배워보도록 해볼게요.
모든 조들이 다 열심히 잘 만들었고 아주 선생님이 되게 뿌듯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마지막 시간, 이번에 마지막 시간에는 동료 평가를 해볼 건데, 이젠 제일 잘한 조의 발전기를 쓰시오 했을 땐 우리 조에 쓰는 게 아니라 이젠 다른 팀에 우리 조보단 얘네가 조금 더 잘한 것 같다 하는 조를 써주면 되고, 이제 우리 팀에서 제일 잘한 친구의 이름을 쓰고 이유도 쓰시오 부분은 어, 우리 조에서 얘가 열심히 하는 것 같다라는 친구의 이름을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어, 우리가 모두들 이번 시간에는 발전기도 만들어보고 발전기의 원리에 대해서도 아주 잘 이해했는지 한번 확인을 하기 위하여 이렇게 퀴즈를 만들었어. 여러분이 간단하게 O와 동, X를 표시를 하여 이 자신이 얼만큼 이해했는지 보여주면 되는데요. 자, 일 번 발전기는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해 전기 에너지를 생산한다. 여기서 동그라미일까요? X일까요? 그죠? 동그라미예요. 여러분 아까 선생님이 예시를 든 것, 든 것도 생각을 해보면 이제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해 전기 에너지를 생산합니다가 동그라미고, 이 번 발전기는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 역학적 에너지를 생산한다는 동그라미일까요? X일까요? 그죠? X이죠. 발전기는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 역학적 에너지를 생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전기 에너지를 이용하여 역학적 에너지를 생산하는 게 있어요. 바로 우리는 그것을 정동기라고 하는데요. 이 정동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학습지를 다 채웠다면 아, 동그라미고 X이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예, 선생님 자리에 이 학습지를 제출하였으면 좋겠고, 아까 예고한 대로 우리가 다음번에는 정동기의 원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수업을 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영주 학생.